오늘의 일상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원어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 10문장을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여기에 서명하세요. 자, 이 표현은 서류에 서명을 해달라고 부탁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먼저 밑에 자막을 보세요. 서류에 서명하다 라는 단어 sign입니다. Sign. 자, 그럼 여기에 서명하세요. 자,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문장 제일 앞에다 하면 되는데 아주 공손하게 할 때 please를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please sign your name here. Please sign your name here. Please sign your name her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침에 몇 시에 집을 나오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봐주기 바랍니다. Leave home은 집을 떠나다, 고향을 떠나다 이런 뜻인데 오늘은 집을 떠나다 또는 집을 나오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침에 몇 시에 집을 나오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하려니까 자, 어순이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먼저 영어식 어순으로 우리말을 나타내 보면은 몇 시에 집을 나오세요? 아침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대로 영어로 해보면은 몇 시에 what time 집을 나오세요? Do you leave home? 아침에 in the morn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at time 의문사 있는 부분은 문장 제일 앞에 항상 냅니다. 그 다음에 do you leave home? 여기서 leave가 일반 동사고 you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앞에 do 조동사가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in the morning 아침에 부사구입니다. 부사구는 문장 제일 끝에 두면 됩니다. 그래서 what time do you leave home in the morning? What time do you leave home in the morning? What time do you leave home in the morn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부모가 자녀들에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먼저 want 동사에 대한 하나의 문형을 알아야 되겠는데요. Want A to 동사 원형입니다. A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이렇게 됩니다. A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 다음에 밑에 자막을 봐주세요.
건강하게 자라다 영어로 grow healthy입니다. Grow는 자라다고 healthy는 건강한인데요. 건강하게 자라다 할 때 grow healthy 해야 됩니다. 우리말로 건강하게 자라다 해가지고 grow healthily, healthily 부사를 쓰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는 보어기 때문에 healthy를 써야 됩니다. Grow healthy. 자, 그래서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영어로 하면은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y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을 직역하면은 나는 단지 너가 건강하게 자라기를 원해 이 말이니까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y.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y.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y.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넣으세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먼저 밑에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막을 보세요. 남은 음식은 leftover 합니다. Leftover. 냉장고, refrigerate, refrigerate라고 합니다. 자, 남은 음식은 냉장고에 넣으세요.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앞에다 두면 되는데요. 자, 영어 어순을 우리말로 나타내 보면은요. 남은 음식을 두세요. 냉장고 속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남은 음식을 두세요. Put the leftovers. 냉장고 속에 in the refrigerator 이렇게 되는 겁니다. Put the leftovers in the refrigerator. Put the leftovers in the refrigerator. Put the leftovers in the refrigerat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너무 재촉하지 마세요. 자, 간단한 표현인데요. 너무 재촉하지 마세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Rush란 단어, 재촉하다, 급히 움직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Rush. 자, 그래서 너무 재촉하지 마세요. 뭐뭐 하지 마세요 할 때는 don't를 앞에 쓰고 뒤에 동사원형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don't rush me. 직역하면요. 나를 너무 재촉하지 마세요 이 말이니까 너무 재촉하지 마세요 이 말입니다. Don't rush me. Don't rush me. Don't rush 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휴대폰을 진동 모드로 바꾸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이것도 명령문입니다. 동사 원형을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자, 숙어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Turn A to B. A를 B로 바꾸다입니다. Turn A to B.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단어입니다. 휴대폰을 cell phone이랍니다. Cell phone. 다음에 진동 모드를 vibration mode.
Vibration mode 이렇게 하면 됩니다. Vibration은 진동입니다. 자, 그래서 휴대폰을 진동 모드로 바꾸세요. 영어로 하려면은 Turn your cell phone to vibration mode. Turn your cell phone to vibration mode. Turn your cell phone to vibration mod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주소로 배달해 주세요. 자, 배달해 주세요. 이렇게 되니까 명령문이죠. 동사 원형을 앞에 쓰면 되겠지요. 그러나 오늘은 I'd like you to라는 패턴을 이용해서 이 문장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Like A to 동사 원형. A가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이렇게 됩니다. A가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자, 그 다음 밑에 자막을 보세요. Deliver A to B. A를 B에 배달하다 뜻입니다. Deliver A to B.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은 I'd like란 말은 I would like거든요. I'd like you to deliver it. 나는 당신이 그것을 배달하면은 좋겠습니다. 어디로? To this address, 이 주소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주소로 배달해 주세요. 이 말이 되는 것이죠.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전 당신 문자 안 받았어요. 너 내 문자 안 받았나? 이렇게 물을 때 전 당신 문자 안 받았는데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막을 보세요. Receive 하면 받다 뜻입니다. Receive. 문자 또는 문자 메시지를 text message를 합니다. Text message. 자, 그래서 전 당신 문자 안 받았어요. 영어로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이렇게 되는데요. Haven't received죠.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를 나타내죠. 여기서는 경험입니다. Haven't는 have not을 줄인 말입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서 지금까지 당신 문자를 안 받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소포를 한국에 보내고 싶어요. 자, 우체국 같은 데 가서 소포를 한국에 보낼 때 하는 말이 되겠는데요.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소포를 영어로 parcel이라 합니다. Parcel.
Send A to B, A를 B에 보내다 뜻입니다. Send A to B, A를 B에 보내다. 자, 그러면 이 소포를 한국에 보내고 싶어요. 자, 뭐 뭐 하고 싶어요 할 때 I'd like to를 쓰면 되겠죠. I'd like to. 자, 그래서 I'd like to send this parcel to Korea. I'd like to send this parcel to Korea. I'd like to send this parcel to Kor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리 꼬지 마세요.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Cross란 단어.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가로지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손발 등을 교차시키다 이런 뜻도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 의미가 되겠는데요. 다리 꼬지 마세요. 자, 뭐뭐 하지 마세요 영어로 할 때는 항상 don't 뒤에 동사원형, 부정명령문이죠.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Don't cross your legs. Don't cross your legs. Don't cross your legs. 이렇게 하면 됩니다. Leg는 다리인데 복수니까 legs, s를 붙여야 되겠죠. Don't cross your leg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표현 중에서 중요한 5문장만 복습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우리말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하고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 I just want you to grow health. 남은 음식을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Put the leftovers in the refrigerator. Put the leftovers in the refrigerator. 이 주소로 배달해 주세요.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I'd like you to deliver it to this address. 전 당신 문자 안 받았어요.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I haven't received your text message. 다리 꼬지 마세요. Don't cross your legs. Don't cross your legs.